내가 그린 그림이 현실이 되었네? <laughs> 상상하는 모든 것이 현실이 되는 마법 스케치북 세상 속으로 다 함께 떠나볼까요? 지금부터 이곳에서 레니와 라라의 매지컬 스케치북 공연이 펼쳐집니다. 여러분의 상상으로 마법 스케치북 세상을 더 즐겁게 만들어주세요. The picture I drew became reality. <laughs> Let's go on a journey to the Magical Sketchbook World where imagination becomes reality. Lenny and Lola's Magical Sketchbook will take place right now, right here. Use your imagination to make the Magical Sketchbook World even more enjoyable. 지아라? 다들 여기 마법 스케치북 보이지? 나랑 라라가 했던 것처럼 너희가 좋아하는 것들을 한번 그려봐 일단 머릿속으로 뭐지? 어, 레이 스케치북이 이상해. 멈멈멈멈멈멈 I see Benny. 쓰러 거야? 아니야! 그럼 대체 왜 그러는 건데? 음, 뭉치. 뭉치, 뭉치. 뭉치, 뭉치. 뭉치, 뭉치. 뭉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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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혹시 친구들이 스케치북으로 안 돌아갈까봐 그런 거야? 정말? 렌이랑 라라가 친구들을 빼앗아갔다! 뭉치 뭉치, 뭉치. 빼앗아간 게 아니야! 같이 잠깐 놀고 있었던 거야. 우린 요정들을 빼면 친구가 없다. 뭉치, 뭉치. 뭉치! 너희도 우리랑 친구가 되면 되잖아. 뭉치? 친구들을 빼야살. 나도 그림을 그리고 싶다. 나도 그리고 싶어. 나도 나도, 나도. 나도. 같이 그리자, 문치. 너희가 그리고 싶은 상상은 뭐야? 드디어 스케치북을 다 채웠구나. 이석팔아 보자. 스케치북을 빈틈없이 채우면 또 다른 스케치북의 모험이 펼쳐진단다. 한번 새로운 모험을 떠나 보겠느냐, 레닐라라? 네, 좋아요. 뭉치들아, 너희 덕분에 스케치북을 다 채웠어. 우리랑 같이 새로운 모험을 떠날래? 뭉치 뭉치. 뭐지? 응, 그럼, 그래, 당연하지! 그럼, 새로운 마법 스케치북의 세계로 다 함께 출발! <laughs> 스케치북 세상으로 들어가겠느냐? 우리가 스케치북 세상으로 들어간다고? 이소 할아버지 말대로 새로운 모험이 시작되는 거 아닐까? 그럼 우리 제기랑 베이글 도나도 함께 갈까? 좋아! <웃음> 스케치북 <웃음> 세상으로 들어가보자! 들어가보자. 이것으로.